안녕하세요. 대륙의 여자 아이맘이레입니다. 네, 오늘도 지금 5년 후 나에게 질문의 답, 오늘 날짜 6월 29일, 질문이 <laughs> 주량이 얼마나 되는가? 주량은 제가 그냥 측정했을 때는 저는 호프 두 잔까지 마시면 약간 기분 좋게 술 마셨다 라는 그 정도? 그 정도 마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잔을 더 추가해서 석잔이 되면 약간 살짝 알딸딸? 그리고 그 이상 되면 필름이 좀 끊겨요. 이제 기억이 이제 순간순간 뜸성뜸성 이제 사라지는 그 정도거든요. 그리고 술이 술을 당기는 거죠. 이제 그때 되면 술이 술을 당기다 <laughs> 그 다음에 술이 사람을 잡아당기는 정도, 뭐 어떻게 마신지 모를 정도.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아프다고 한 그것도 <laughs> 이게 나오니까 이제 얘기는 한 주일 동안 알아놓은 게 술을 먹고 못 일어난 적 저 처음으로 이렇게 장시간을 앓았던 것 같아요. 보통 가면 한 하루 이틀 정도면 그래도 힘들다가 하루 정도면 바로 이제 괜찮아졌거든요. 이제 그 이튿날 조금 힘들게끔 조금 버티다가, 근데 이번에 진짜 오래간만에 그렇게 많이 마셔서인지 가만히 이제 친구가 놀러 왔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 있던가 아니면 뭐 가족이나 이렇게 할 때는 거의 안 먹고 이제 친구 모임이나 이제 친구가 했을 때는 그럴 때만 거의 이제 그 맥주만 딱 마시는 스타일이었어요. 근데 둘이서 마시는데 한 세 잔까지만 해도 약간 이제 천천히 마시니까 그냥 이 정도는 괜찮겠다 했는데 끝나고 나서 이제 끝날 무렵에 이제 친구 남편이 이제 데리러 오면서 같이 합석이 돼서 오버가 된 것 같아요. 이제 한 5개까지 마셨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마셨는데 이튿날에 잠깐 중간중간 이제 필름도 생각도 안 나고 이튿날에 못 일어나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막 연속 월요일날 마셨는데 금요일까지, 그다음에 토요일날 조금 더 가면 일요일날 행사가 있는데 토요일날까지 이게 안 일어나면 힘들 것 같아서 처음으로 이제 몇 년 만에 이제 사우나까지 가서 막 <laughs> 깨었다. 그래서 와, 진짜 술은 기분 좋게 친구들 만나서 이제 간만에 이제 기분 좋게 분위기상으로 마셔야지. 이거 오버해서 아, 이게 아플 정도까지면 이거는 안 하겠다 싶더라고요. 업무에도 너무 지장이 되고 일을 못 하니까. 그래. <laughs> 나이가 이제 들면 들수록 이제 더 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이것까지는 이제 이번까지는 이렇게 갔지만 다음에는 그냥 진짜 기분 좋아서 다음날 이튿날에 그냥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정상적으로 제대로 이제 내 일정표대로 그냥 갈 수 있을 정도? 좋은 <laughs> 교훈이었습니다. 네, 오늘의 질문 여기까지 답하고 내일 질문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